안녕하세요, 소풍온입니다. 어제는 이십사 절기 중 두 번째 우수였습니다. 우수는 눈이 녹아서 비가 된다는 말이니 추운 겨울이 지나고 이른바 봄을 맞이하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봄이 되면 농부는 이제 바빠지기 시작하죠. 농사도 준비해야 되지만은 또 해야 되는 일이 있습니다. 이월 달부터 사월 달에 신청해야 되는 이것, 바로 직불금입니다. 기본형 공익직접 직불금. 경영체 등록이 되어져 있는 농부라면은 이천이십삼 년도 기본형 공익직접 직불금을 신청을 해야 되는데 이월 일일부터 사월 이십팔일까지 농지 소재지가 있는 읍면 동사무소에 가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작년하고 바뀐 게 없으니까 기한만 잘 지켜서 신청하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이십이 년도 등록 정보하고 이십삼 년도 등록 정보가 변동이 없다면 이월 일일부터 이월 이십팔일까지 한 달간 인터넷으로도 신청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홍보가 많이 돼서 많은 농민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어, 기본형 공익직불금 말고 또 다른 직불금이 있습니다. 논농사를 많이 지으시는 분들이라면 이것을 꼭 신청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전략작물 직불금인데 개요, 신청기간, 신청장소, 재배 유형별 지급액, 어떤 작물을 심어야 하는지 자격 대상 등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략작물 직불제의 개념은 국가 식량 자급률 향상과 쌀 수급 안정을 위해 논에 전략작물을 재배하는 농업인에게 직불금을 지원하는 제도인데, 지원 자격은 논농업에 활용된 농지에 전략작물을 재배하는 농업인 또는 농업법인입니다. 우선 재배 유형은 일 년에 한 번 농사짓는 단작과 이모작으로 구분을 하는데, 단작은 동계와 하계로 구분을 합니다. 동계는 밀, 동계조사료, 동계식물작류를 재배하면 일 헥타르당 기본단가 오십만 원을 지급을 하고, 하계에 콩을 재배하면 기본단가 백만 원, 그리고 저희 지역 지자체에서 백육십만 원을 지급해서 이백육십만 원을 지급을 하고, 하계조사료를 재배하면 일 헥타르당 사백삼십만 원을 지급을 합니다. 이모작인 경우에는 겨울철에 동계조사료와 밀, 그리고 여름철에 콩을 재배하면 기본단가 백오십만 원에 인센티브 백만 원, 그리고 저희 지역 지자체에서 백육십만 원까지 해서 일 년에 사백십만 원의 직불금을 지급을 합니다. 겨울철에 동계 식량작물, 그리고 여름철에 콩을 재배하면 기본단가 백오십만 원, 저희 지역 지자체에서 백육십만 원, 그래서 합계 삼백십만 원의 직불금을 지급을 하고, 겨울철 동계 조사료와 식물작물, 그리고 여름철에 일반 벼를 재배를 하면 기본단가 오십만 원의 직불금을 지급을 합니다. 그리고 겨울철에 밀, 동계조사료와 여름철에 조사료를 재배를 하면 일 헥타르당 사백팔십만 원을 지급을 합니다.
지급 대상 품목은 겨울철 논에서 재배하는 식량 및 사료작물로 유월 말 이전까지 수확이 가능하여 논 이보작을 할 수 있는 품목으로 겉보리, 쌀보리, 맥주보리, 밀, 호밀, 귀리, 감자 등이 있습니다. 감자 등 동계작물이 아닌 경우 이동식 하우스를 설치하고 재배하는 등 유월까지 수확이 가능하여 논 이보작이 가능한 경우만 지급 대상 품목에 포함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알파파, 청해보리 등 목초 풀빼기 사료작물로 목초는 알파파, orchard grass, Italian ryegrass, 토끼풀, tall fe, tall fescue, 티모시 등 삼십사 종이 있고, 풀빼기 사료는 새싹보리, sudangrass, 자운영, 청해갈대, 청해 종류가 상당히 많네요. 청해보리, 청해벼, 청해피, 청해호밀 등이 있습니다. 아, 여름철 논에서 재배하는 콩, 가루쌀 또는 하계조사료 품목은 가루쌀은 공공기관에서 보급하는 바로미 투를 재배하는 경우, 그리고 논콩에 해당하는 품목은 황태, 청태, 흑태, 선비태, 아주까리콩, 서리태, 밤콩, 와 엄청 많습니다. 호랑이콩, 알록콩, 서목태, 봉부, 강낭콩, 제비콩, 병아리콩, 렌탈콩, 이렇게 많은 콩들이 논콩에 해당하는 품목입니다. 하계조사료는 총채벼, 옥수수 등 곡물 및 풀빼기 사료작물로 직불금 신청 전년도 대상농지에서 벼를 재배하고 알곡을 포함하여 조사료로 사용하는 경우에 한합니다. 이모작 인정기준은 논에서 동계에는 밀이나 사료작물을 재배하여 유월 말 이전까지 수확한 이후 동일 필지에 하계콩이나 가루쌀을 재배하는 경우 이모작으로 인정이 된다고 합니다. 직불금 지급 대상 농업인은 농업의 종합소득이 삼천칠백만 원 미만이고 영 점 일 헥타르 삼백 평 이상 지급 대상 농지에서 전략작물을 재배하고 다음 요건 중 하나를 충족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첫 번째, 농촌의 주소 또는 주된 사무소를 두고 전략작물을 재배하는 등 논을 활용 관리하는 사람. 두 번째, 농촌의 지역에 주소 또는 주된 사무소를 둔 경우 농업농촌 공익직불법 시행규칙 제삼십삼 조에 따른 농업을 주업으로 하는 자의 요건에 충족하는 사람. 세 번째, 직전연도 또는 등록된 연도에 전략작물 직불 지급 대상자로 등록된 자가 고령, 질병 또는 부상 등의 사유로 농업에 종사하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시장, 군수, 구청장이 인정하고 승격 대상 자격 요건에 충족하는 사람입니다. 이 세 가지 중 하나를 충족하면 전략작물 직불금을 받을 수 있는 대상입니다. 신청 기간은 이십삼 년도 이월 십오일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 농지소재지 읍면 동사무소에 신청을 하면 되는데, 신청 농지가 여러 읍면동에 분산되어 있는 경우에는 농지 면적이 가장 넓은 읍면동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까운 읍면 동사무소에 문의하시면 제출 서류 및 제출 방법 등 다양하고 보다 정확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으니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올해는 기본형 공익 직불금 말고 전략작물 직불금도 있습니다. 논농사를 지신다면은 꼭 확인하시고 신청해 주시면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고, 이 영상 뒤에 이어서 전략작물 직불제에 대한 큐 앤 에이를 마저 준비를 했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은 궁금한 점들을 해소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소풍이었습니다.